신약성경 이백칠 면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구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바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아멘.
아멘. 어, 저는 어, 어, 지금 이제 우리 교회 성도님들의 국어 실력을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 합니다. 네. 우리는 이 말이나 어, 이 행동이 이 상황에 맞지 않거나 앞뒤가 맞지 않을 때 어, 보통 이런 말을 사용합니다. 어, 생뚱맞다, 어, 이런 말을 사용을 하는데 어, 제가 보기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가지 보기를 드려, 드리겠는데 뭐 몇 번이 맞는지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나오죠. 일 번 어, 생뚱맞다, 어, 이 번 생둥맞다, 삼 번 생둥맞다, 사 번 생뚱맞다. 몇 번이 어, 올바른 표현일까요? 몇 번일까요? 삼 번, 이 번, 일 번. 아, 네, 정답 빼고 다 나왔네요. 네, 사 번입니다. 네, 생뚱맞다. 네, 아, 이렇게 정답을 빼고 다 말씀을 해주시다니 놀랍습니다. 네, 역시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놀라운 분들만 모여 계신 것 같습니다. 네, 어, 이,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laughs> 계실 겁니다. 아니, 뭐 주일 아침부터 국어 시간도 아닌데 뭐 생뚱맞게 이게 뭐 하는 짓이냐, 어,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이 본문을 제가 읽었을 때 제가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 제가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아니 왜 이 상황에 맞지 않은 이런 정말 이 생뚱맞은 기록을 오늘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일까? 차라리 기록되지 않았다면 이 십일 장의 내용은 더 자연스럽고 사실 더 은혜스러운 그런 내용으로 마무리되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이 안디옥에서 일어났던 그러한 일들을 살펴봤습니다. 잠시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디옥은 어떤 도시였습니까? 헬라 제국과 또 로마 제국의 중심이 되는 그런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정치, 경제, 문화, 또 군사, 또한 이 종교의 중심지였죠. 그래서 이 안디옥에는 또 많은 우상들이 만연해 있었습니다.
이런 안디옥에서 이 바울과 바나바가 일 년 동안 예수님을, 예수님에 대해서 열심히 열심히 가르쳤다라고 성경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에 대해서 바울과 바나바가 가르쳤더니 이 안디옥 교인들에게 예수가 들어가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안디옥 사람들, 예수를 믿지 않는 이 안디옥 사람들이 볼 때에 이 안디옥 교회 교인들이 좀 남달랐던 겁니다. 그래서 이 안디옥 교회 교인들을 향해서 어떤 별명을 지어줬습니까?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이다라는 별명을 지어줬습니다. 이 안디옥 교회에는 로마인도 있었고 헬라인도 있었고 또 유대인도 있었고 또 다른 이방인들도 이 안디옥 교회에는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안디옥 사람들, 교회를 다니지 않는 안디옥 사람들이 안디옥 교회 교인들을 생각할 때 그들이 어떤 민족인지 보다 먼저 생각났던 것은 그들의 말과 그들의 행동과 그들의 이 생각 속에 들어 있었던 예수가 먼저 생각이 났던 것이죠. 그래서 이 안디옥 사람들의 눈에 비춰진 안디옥 교회 교인들은 광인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예수에 미쳐 있었던 사람들이었죠. 예수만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향해서 그리스도인이다, 예수쟁이다 이렇게 불렀던 것이죠. 그런데 바로 그때였습니다. 안디옥 교회 교인들이 그리스도인이다, 이 예수쟁이다 그렇게 불릴 그때 이 예루살렘에서 한 무리의 선지자들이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이 선지자들이 안디옥에 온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경은 이때 당시 로마 제국을 다스리던 황제의 이름이 이 글라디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글라, 글라우디오. 본명은 굉장히 깁니다. 이 티베리우스 클라우디우스 네로 게르마니쿠스. 어, 이게 이제 이 성경에 나오는 이 글라우디오의 본명입니다. 이 이름 가운데 우리가 어딘가 많이 들어본 익숙한 이름이 들어있지 않습니까? 티베리우스 클라우디우스 네로 게르마니쿠스. 바로 이 네로라는 이름이 들어가 있죠. 로마를 불태웠던 사람, 우리가 알고 있는 사도 바울을 처형시켰던 그 황제, 로마의 오 대 황제였던 이 네로라는 이 황제의 이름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이 네로의 양 아버지가 바로 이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이 역사학자들 기록에 의하면 이 글라우디오 때 이 통치 사 년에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 극심한 기근이 있었다라고 역사학자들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대기근을 미리 예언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아가보라는 선지자입니다. 이 아가보의 예언대로 이 글라우디오 황제 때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 대기근이 찾아왔던 것이죠. 안디옥 역시 지금의 이제 이 시리아 지역에 위치해 있었기 때문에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대기근을 피할 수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가 이 안디옥을 돕기 위해서, 이 안디옥 교회 교인들을 돕기 위해서 이 선지자들을 보내고 그 선지자들 편에 이 돈을 모아서 이 보냈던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오늘 본문은 사실 생뚱맞은 내용입니다. 사도행전의 큰 흐름과 맞지 않는 그런 내용처럼 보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이 사도행전의 내용은 믿는 자들의 수가 얼마나 더해졌는가, 얼마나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났는가, 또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하나님의 복음이, 하나님의 큰 일이 어떻게 증거되고 확산되어 갔는가, 이런 내용들이 사도행전의 주된 내용입니다. 이 복음의 확산이라는 그러한 틀에서 본다면 흉년이 들었다라는 오늘 본문의 내용을 빼버려도 사실 아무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오히려 안디옥 교회 교인들이 이 그리스도인이다라고 일컬음 받고, 그리고 또 그들이 예수로 가득 차 예수쟁이로 일컬음 받았다라는 이러한 내용으로 마무리되는 것이 가장 자연스럽고 은혜로워 보이기까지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 아가보라는 선지자가 천하에 흉년이 들 것이다 라고 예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예언대로 이 흉년이 찾아왔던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천하란 이 전 지구적인 그 흉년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팔레스타인 지역을 한정해서 말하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바로 이 안디옥과 그리고 또 예루살렘이 위치한 그 지역을 말하는 것이죠. 대기근이 찾아온 그 시기가 언제였습니까? 예루살렘과 안디옥이 있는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 복음이 점점 왕성하게 확산되어져 갈 때, 전파될 때였습니다. 성령이 강림하셔서 이 배우지도 않은 이 외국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할 그때에, 예수의 이름으로 앉은뱅이가 일어나던 그때, 베드로가 설교하니 삼천 명, 오천 명이 회개하고 예수를 믿던 그때, 사마리아에 살고 있던 사람들이 예수를 믿기 시작하고 이방 사람들이 예수를 믿기 시작하던 바로 그때, 바로 그때 극심한 흉년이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 찾아왔던 것입니다.
왜 이런 어려움이 있었을까요? 왜 하나님은 이런 어려움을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 복음이 이토록 왕성하게 퍼져나갈 그때에 하나님은 이런 어려움을 허락하셨을까요? 복음이 승승장구하던 시기였습니다. 그렇다면 모든 것이 다 잘 되면 너무나도 좋지 않았을까요? 다른 사람들은 어려움에 처해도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그 어려움과는 전혀 무관한, 전혀 상관없는 그런 삶을 살았다면 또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쟁이로 불릴 만큼 예수로 가득 차 있었던 이 안디옥 사람들조차도 이 흉년을 피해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의 제자들이 그 힘대로, 오늘 성경 본문을 보면 그 힘대로 부조를 모아 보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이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이 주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의 주인이다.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다. 바로 이 사실을 증거하고 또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질문에 직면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인이라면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가 너무 좋아서 이 세상 사람들로부터 예수쟁이다라고 그렇게 어쩌면 이 조롱받고 있는 그러한 이 사람조차 왜 동일한 고통을 당해야 하는가? 왜 고통을 하나님은 면해 주시지 않는가? 그런 질문을 우리는 해볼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큰 재앙이 닥쳐올 때가 있습니다. 큰 지진이 일어난다던가, 이 홍수로 많은 사람이 죽는다던가, 혹은 전쟁과 또 큰 사고로 안타까운 죽음이 속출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사람들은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합니다. 또 하나님이 부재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니면 하나님의 권세와 세상의 권세가 이 비등비등하기 때문에 지금 서로 싸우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은 사실 악한 것들이 주장하고 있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사탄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공중권세 잡은 자다라고 표현을 하죠. 공중이란 무엇입니까? 공중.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서 올려다 보이는 하늘을 공중이다.
하늘의 이 천사들, 하나님 앞에 이 반기를 들었던 그 천사들이 쫓겨난 곳이 바로 이 공중이죠. 그래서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것들이 누구냐? 바로 공중권세 잡은 자들, 사탄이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역시 하나님의 허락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천국은 누가 통치하고 있습니까? 당연히 하나님이 통치하고 있죠. 그렇다면 지옥은 누가 통치하고 있을까요? 지옥. 뭐 영화나 뭐 아니면 그리스 로마 신화에 보면 지옥은 사탄이 통치한다, 하데스가 통치한다, 그렇게 나와 있지만, 그러나 지옥 역시 하나님이 통치하는 곳입니다. 그러나 이 지옥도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이 장소라는 이 사실을 사람들이 잘 모릅니다. 하나님의 통치 장소에서 벗어나 있는 곳이다, 그렇게 예수를 믿는 사람들도 생각하는 많은 분들이 계시죠. 아닙니다. 지옥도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진노의 대상, 이 심판의 대상들을 가두어서 벌주기 위해서 만든 장소가 바로 이 지옥이시죠. 그 지옥 역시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장소입니다. 이 글라디오 때 팔레스타인 전역에 찾아온 이 흉년은 아가보 선지자에 의해서 예언된 흉년이었습니다. 예언되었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언되었다는 것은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알지 못하는 사이에 갑자기 일어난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허락이 있었기 때문에 일어났음을 성경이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이 이 흉년과 또 이 고통의 근거자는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욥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작년 한 해 동안 우리 금요 철야 시간에 욥기를 쭉 봐왔습니다. 사탄도 하나님의 허락이 있어야 했었습니다. 욥에게 병을 주고 욥의 재산을 거두어 갈 때에 사탄도 하나님의 허락을 구해야 했죠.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가 바로 사탄입니다. 결코 사탄은 하나님과 뭐 대등하다 그렇게 말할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보다 우월하다 말할 수 없는 존재가 사탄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이런 악한 것들을 세상 가운데 두시는 것일까요? 이런 중요한 질문에 우리는 부딪히게 됩니다. 신앙생활을 하다가 보면 늘 우리는 이런 질문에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지진이 일어나면 예수 믿는 사람들의 집은 멀쩡하고, 홍수가 나면 예수 믿는 사람들의 이 농작물에는 밭과 또 이 농지에는 전혀 피해가 없어야 하고, 흉년이 들면 예수 믿는 사람들의 쌀독에는 쌀이 떨어지지 않으면 너무나도 좋겠는데 왜 우리도 똑같이 고통을 당해야 하는가? 이것이 예수를 믿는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의 질문인 것이죠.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구원에 대한 문제입니다. 구원이 무엇입니까? 죽어서 슬픔과 고통이 없는 천국에 가는 것, 이것이 구원입니까? 물론 맞습니다. 죽어서 천국 가는 것, 그것이 구원이죠. 그러나 그것으로 구원을 다 정의할 수 없습니다. 천국에 들어가기 전까지 우리는 이 땅에서 거룩을 연습해야 합니다. 천국에 들어가기 전까지 우리는 이 땅에서 의를 완성해 나가야 합니다. 이것을 위해 인간은 환난을 또한 고난을 통과해야 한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목사님, 그런 말씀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렇게 저에게 또 되묻고 싶은 분이 계실 것 같습니다. 욥기는 뭐 많이 말씀드렸으니까 욥기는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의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삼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아멘. 요한계시록 일 장부터 이 소아시아 일곱 교회가 이제 소개되기 시작합니다. 그 일곱 교회를 향해서 이제 주어지는 말씀들이 등장을 하게 되죠. 그리고 각 교회마다 칭찬과 그리고 또 책망의 말씀이 주어집니다.
이 말씀은 방금 읽었던 이 요한계시록 삼 장의 이 말씀, 십칠 절과 십팔 절의 이 말씀은 이 소아시아 일곱 교회 중에 어떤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입니까? 바로 라오디게아 교회에 주셨던 말씀이었습니다. 이 라오디게아라는 이 도시는 교통과 무역, 무역과 그리고 금융과 산업의 중심지였습니다. 어떤 산업의 중심지였느냐? 이 면직과 모직의, 모직 산업의 중심지였습니다. 당시로서는 굉장히 최첨단 산업의 중심지였던 것이죠. 예나 지금이나 교통이 발달하고 또 무역과 금융과 또 최첨단 산업의 중심지에는 항상 돈이 넘쳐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라오디게아 사람들은 너무나도 부유했습니다. 배고픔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부자라, 부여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라고 먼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오늘날 이 땅에 있는 교회들, 특별히 잘 산다라고 말하는 그러한 나라들의 교회에 비유되기도 합니다. 한국 교회 교회들과 또 비유되기도 하는 것이죠. 오늘날 예수 믿는 사람들의 이 최고의 약점이 무엇입니까? 배가 부르다는 것입니다. 부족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갈급함이 없다는 것이죠. 이 거룩한 빛 광성교회 원로 목사님이시죠. 이 정성진 목사님은 한국 교회 위기를 다른 데 찾지 않고 바로 부유함에서 찾으셨습니다. 소득 삼만 불이 넘어간 것이 한국 교회 최고의 위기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잘 살게 해달라. 우리가 경제가 안정되게 해달라. 더 풍요롭게 해달라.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러나 그 부유함이 우리의 거룩함을 완성해 나가는데 전혀 도움을 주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우리의 의를 완성해 나가는데 전혀 도움을 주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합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부유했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는 너무나도 가난한 교회였습니다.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갈급함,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그러한 갈급함이 이 라오디게아 교회에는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불로 연단한 금을 사라라고 권면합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고난과 고통의 연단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요한은 흰 옷을 입어라 그렇게 권면을 하고 있죠. 무슨 의미입니까? 당시에 부유한 자들은 흰 옷을 입지 않았습니다. 무채색의 옷을 입지 않았습니다. 알록달록한 채색 옷을 입었죠.
이 채색 옷을 입지 못하더라도 이 가난 때문에, 굶주림 때문에 하나님을 찾게 된다면 그것이 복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한 주를 살아오시면서 얼마나 간절히 예수님을 찾으셨고 하나님을 찾으셨습니까? 아무 문제가 없으면 우리는 예수님을 찾지 않습니다. 건강하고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없으면 우리는 예수님을 찾지 않습니다. 사람이 타락하는 방법은 사실 굉장히 간단합니다. 건강하고 돈이 있고 내가 원하고 뜻하는 대로 되면 사람은 금방 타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항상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요한은 부유했던 이 라오디게아 교인들에게 불로 연단한 금을 사라 권면하는 것이고 흰 옷을 입어라 그렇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뭐 마지막 절 이십팔 절을 보면 또 이런 말이 있죠. 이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이런 말도 있는데, 이 라오디게아는 또 이 안약을 만드는 이 의학 기술이 굉장히 발달했던 도시였습니다. 이 사람 눈을 치료하는 안약을 만드는 그러한 기술은 이 발달, 발달했지만 정작 영안은 닫혀서 너희들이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구나, 예수님을 보지 못하는구나, 그 의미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신 목적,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이시기까지 하시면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신 목적은 죽어서 천국 가도록 하기 위해서가 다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는 것, 그것이 목적입니다. 거룩하고 의로운 사람으로 자라는 것, 그것이 목적입니다. 그리고 고난과 고통을 통과해야 거룩과 의가 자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는 자들을 고통 가운데 두시는 이유입니다. 이것이 악한 자들의 핍박 속에 우리를 두시는 이유입니다. 이 사실을 한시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것이고, 우리가 이 사실을 안다면 우리가 늘 깨어서 기도하며 실족하지 말고 인생의 기근이 닥쳐올 때, 대흉년이 닥쳐올 때 우리는 이를 악물고 하나님을 찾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경건을 훈련하고 이러한 경건을 연습하는 데에 게을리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는 이러한 경건을 연습하는 데 있어서 모두가 이를 악물고 주님을 찾고 거룩을 연습하고 의를 완성해 나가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그러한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